Hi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회의 도중 직장에서 사용하는 idiom을 볼 건데요. 와, 이런 의미까지 있어서 이건 정말 잘못 해석했다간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표현들과 사용법을 오늘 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7가지 직장 idiom을 볼 건데요. 제일 먼저 the bottom line. The bottom line. 먼저 이 표현을 직역하자면 제일 마지막 밑에 있는 줄을 의미하는데요. 주로 보고서나 재무제표 같은 걸 본다면 제일 마지막 줄에 있는 게 바로 총 수익과 이득 또는 손실과 손해를 거기에 적어 놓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 마지막 결과와 제일 중요한 부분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표현이 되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게 적혀 있는 것. 그래서 같은 의미로 제일 중요한 것을 얘기할 때 또는 마지막 결과나 최종적인 결론을 의미할 때 사용됩니다. The bottom line of the meeting was simple. Work hard. The bottom line of the meeting was simple. Work hard. 그 회의의, 그 미팅의 결론은 굉장히 간단했다. 열심히 일해라. We may be short-handed, but the bottom line is we still have to take care of all the patients. We may be short-handed, but the bottom line is we still have to take care of all the patients. 앞에 부분에 short-handed, 이거는 손이 짧다라는 게 아니라 그만큼 일손이 모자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비록 지금은 사람이 없지만, 일손이 딸리지만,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그렇지만 결론은 우리는 그래도 계속 모든 환자들을 돌봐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다음은 gray area. Gray area. 이건 직역을 하자면 바로 회색 구역이라는 표현이 되는데요. 여기서는 사실 자주 사용하는 표현을 아셔야 됩니다. Black and white. 이런 표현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냥 개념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쉽게 흑백론과도 굉장히 비슷한 겁니다. 결국엔 인생의 모든 것을 선과 악으로 구분하는 그런 생각에서 나온 말이죠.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인생의 모든 것은 A 또는 B, 이 둘 중에 꼭 하나다 이런 표현으로도 사용됩니다. 그래서 그런 흑과 백 사이에 존재하는 바로 회색 구역이라는 것을 만든 건데요. 즉, 이도 저도 아닌 겁니다. 원래는 이것도 선도 악도 아닌 애매한 것을 일컫는 말로 사용했었는데요. 이제는 그저 이도 저도 아닌 것 또는 확실하지 않은 것을 의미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확실하지 않고 옳고 그른지도 모르는 확실하지 않은 그런 부분을 얘기할 때 사용되는데요. What you are planning to do is in the gray area. What you are planning to do is in the gray area.
너가 계획하고 있는 것은, 너가 하려고 계획하고 있는 것은 그것은 선도 악도 아니고 약간 중간 애매한 것이다. There are some gray areas in the proposal I want to discuss. There are some gray areas in the proposal I want to discuss. 그 제안서에 있는 몇 가지 애매한 부분, 확실하지 않은 부분을 내가 얘기하고 싶다, 논의하고 싶다. 다음은 go south. Go south. 남으로 간다고요? 이게 도대체 왜 비즈니스 idiom일까요? 정말 의아하고 이해하기 힘든 표현인데요. 먼저 의미로 보자면 바로 악화되다, 안 좋아지고 더 안 좋아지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향하다, 떨어지다, 실패하다라는 뜻도 있는데요. 망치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어쩌다가 이런 의미가 되었을까? 확실한 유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추정되는 이유로는 주로 비즈니스에서는 어떤 수치가 떨어지거나 주가가 떨어지고 수익률이 하락하면 안 좋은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뭔가 남향, 지도에서도 남쪽은 밑이기 때문에 뭔가 떨어지는, 밑으로 가는 그런 의미에서 사용되었거나 또는 북미 원주민들이 사망하다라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표현에서 나온 걸로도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찌됐든 뭔가 악화되다, 망치다. I was earning a lot of money with cryptocurrency, but it all went south last week. I was earning a lot of money with cryptocurrency, but it all went south last week. 이렇게 과거형으로 사용했는데요. 나는 가상화폐로 돈을 많이 벌고 있었지만 지난주에 그게 다 악화됐다, 망했다. Our plan went south when the products were delayed. Our plan went south when the products were delayed. 우리의 계획은 망했다, 안 좋아졌다. 제품들이 delay가 되었을 때, 지연이 됐을 때. 다음은 the elephant in the room. The elephant in the room. 또 생뚱맞은 표현 같죠? 갑자기 방에 무슨 코끼리냐고요? 재미있는 표현으로 정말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상상해 보시면 방 안에 코끼리가 있다 하면 어떠실 것 같나요? 너무나도 크고 한눈에 딱 보이겠죠? 바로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비유입니다. 코끼리만큼 큰 주제, 질문 또는 논란이 너무나도 커서 딱 한눈에 보여서 모두가 다 알고 있고 인지하고 있지만 괜히 불편하거나 민망하거나 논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도 말을 안 하는 겁니다. 그 주제를 안 꺼내는 건데요. 그래서 그런 주제를 바로 코끼리에 비유한 겁니다. 그래서 주로 이 표현은 그런 주제가 있다라고 하면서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 이런 식으로 제일 많이 사용되는데요.
Is no one going to talk about the elephant in the room? Is no one going to talk about the elephant in the room? 이 방 안에 있는 코끼리에 대해서 아무도 얘기 안 할 거야. 즉, 아무도 우리가 다 알고 있고 그 주제를 아무도 안 꺼내서 얘기 안 할 거야. 이런 의미가 되고요. No one addressed the elephant in the room, which was the growing amount of consumer complaints. No one addressed the elephant in the room, which was the growing amount of consumer complaints. 그래서 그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다라고 할 때는 아까 봤던 talk 또는 address 이걸로 사용되는데요. 그래서 이 주제에 대해서 아무도 얘기를 안 했다. 그 주제는 바로 늘어나고 있는 소비자 불만이었다. 다음은 behind the scenes. Behind the scenes. 이건 재밌는 표현인데요. 이건 바로 씬 뒤에라는 의미겠죠. 바로 연극에서 나온 표현입니다. 씬, 바로 무대 뒤라는 의미에서 바로 앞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일어나는 일들, 막후에서라는 의미도 있고요. 또는 비밀의 은밀한 의미로도 사용됩니다. 그래서 주로 내부자들만 아는 그런 이야기들을 사용할 때 쓰고요. 참고로 여기서 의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촬영 현장 behind라는 뜻도 있어서 그런 behind를 보여줄 때도 사용됩니다. 재밌는 것은 신조어로 이걸 줄여서 BTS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글로벌 그룹 외에도 의미가 있는 겁니다. I thank everyone who worked so hard behind the scenes. I thank everyone who worked so hard behind the scenes. 막후에서 뒤에서 안 보이게 일한 모든 사람들한테 감사를 드립니다. This is a BTS picture of the movie we are shooting. This is a BTS picture of the movie we are shooting. 이것은 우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영화의 behind 사진이다. 다음은 bigger fish to fry. Bigger fish to fry. 이건 직역을 하자면 더 큰 물고기를 튀겨야 한다 라는 의미가 있겠죠. 그렇지만 의미를 보면 결국엔 이럴 때가 아니다. 다른 할 일이 있다. 더 중요한 일이 있다라는 건데요. 별것도 아닌 일 때문에 시간을 할애하고 사용하지 말고 이런 더 해야 할 일이 있다. 더 많다. 더 큰 일이 있다. 이럴 때 자주 사용합니다. We have bigger fish to fry than checking for errors. We have bigger fish to fry than checking for errors. 우리는 이런 실수들을 확인하는 것보다 더 큰, 더 중요한 할 일들이 많다. I can't go now. I have other fish to fry. I can't go now. I have other fish to fry. 나 지금 못 가. 나 다른 해야 할 일들이 있어. 그래서 이렇게 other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from day one. From day one. 오늘 우리부터 1일 이런 느낌과 비슷하죠? 그렇지만 의미로는 바로 첫날부터라는 직역입니다. 처음부터라는 의미인데요. 그래서 어떤 회사에 대해서, 프로젝트에 대해서, 직원에 대해서 첫날부터 처음부터 사실이었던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씁니다. The elevator probably didn't work from day one. The elevator probably didn't work from day one. 그 엘리베이터는 아마 첫날부터 작동이 안 됐을 것이다. He lied from day one. It's a wonder he didn't get caught until now. He lied from day one. It's a wonder he didn't get caught until now. 그는 첫날부터 그렇게 처음부터 거짓말을 했는데 지금까지 안 걸린 게 신기하다. 네, 오늘은 7가지 직장 idiom을 봤습니다. The bottom line, gray area, go south, the elephant in the room, behind the scenes, bigger fish to fry, from day one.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